안녕하십니까. 수산물품질관리사 1차 이론서 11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썸네일을 할 겁니다. 앞으로. 그리고 나서 이 썸네일을 이렇게, 자, 1차 이론서 이게 나갈 겁니다. 110페이지 나갈 거고요. 110페이지 나가면서, 구독이 지금 300이 2월 7일날 했는데, 3일 만에 또 30명이 늘었습니다. 한 330명이 됩니다, 지금. 앞으로는 수산품질관리사에 제가 지금 한 1700개 이상을 올렸습니다. 따지보면. 네, 그러니까 구독을 좀 김용회 많이 좀 해가 주시고, 제 얼굴이 안 보이더라도 괜찮죠. 이렇게 썸네일을 지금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은 110페이지는 뭐냐면은 유전자 변형 LMO에 관계되는 것과 농수산물 안전조사에 관계되는 겁니다. 규칙은 총리령이지만 <clears throat> 소관부서는 식품의약부 안전처장입니다. 물 좀 먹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규칙을 보면요. 1조 목적, 규칙에 대해서는 정리가 들어가는데, 농수산물품질관리법 같은 법 시행령에 따라 유전자 변형에 대해서 정기적인 수급조사와 안전성 위험평가 등의 규정을 목적으로 한다. 유전자 변형 농수산물 표시 및 농수산물 안전조사에 관한 규칙 총리령입니다. 핵심은 총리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18부 장관이 아니기 때문에 총리령을 하든지 대통령으로 하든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그 규칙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고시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정도는 넘어가고요. 일단 유해물질이란 농수산물품질관리법에 따라서 유해 총리령으로 정하는 유해물질이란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벌써 시험 몇 번 냈거든요. 몇 번에 놓았어요. 농약, 중금속, 잔류성 유기 오염물질, 유기입니다. 그 다음에 항생물질, 병원성 미생물, 생물 독소, 방사능, 요오드와 세슘, 그 밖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고시하는 물품, 물질, 예, 물질입니다. 이거 2차까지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수품사도. 이게 유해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보 제공입니다. 농수산물품질관리 심의에는 심의에 대해서 안전에 관계대해서는 다음 사항을 심의에서 심의합니다. 부서는 농림축산부 장관이 해수부 장관이 아니지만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지만 그것까지 농수산물 품질관리 심의에서 심의한다. 이 정도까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유전자 변형에 대한 그 수산물의 표시입니다. 어제 그 10강 있잖아요. 그 이론 10강에 보면은 행정처분, 시정명령, 과태료 같은 게 있었습니다. 표시를 어겼을 때는 과태료 대상이었죠. 그런 것도 좀 봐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2장 표시, 3장 안전성 조사. 안전성 조사는 법 60조 3항에 따라서 총리로 정하는 사항이다. 그 당 각호의 안전관리 계획인데 소비자 교육, 홍보, 그룹, 안전성 확보를 위한 조사, 연구, 그 밖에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안전성 확보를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 생산단계 안전기준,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그 생산단계 안전을 정하여 유해물질 안전기준을 정하여 고시합니다. 그 결국 식품안전처장이 고시하는 건 이게 식품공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품공전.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요. 안전조사의 대상품목. 대상품목 생산량과 소비량을 고려하여 법 60조에 따라서 안전관리 계획으로 정한다. 대상품의 구체적인 사항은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한다. 안전조사의 대상지역은 농수산물의 생산장소, 저장장소, 도매시장, 집하장, 위판장, 공판장도 하되 유해물질 오염이 우려되는 장소에 대하여 우선적으로 안전성 조사를 한다. 할 수 있다 아닙니다. 한답니다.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이제 생산 단계, 유통 판매 단계 조사, 이렇게 생산 단계는 농산물의 생산에 이용하는 사용하는 농지 용수 자재, 출하되기 전에 농산물, 유통 판매 되기 전에 농산물, 다 농산물이죠. 다 수산물 밑에 있습니다. 그 다음 유통 판매 단계 조사, 출하되 유통 판매되고 있는 농산물, 근데 수산물입니다. 수산물 대상은 단계별로 한다. 생산 단계는 저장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그 생산 단계는 단계 조사는 저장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출하되는 수산물 대상. 저장 단계 조사는 저장 과정에 있어서 거치는 수산물 중 생산자가 저장하는 수산물을 대상으로 할 것. 출하되어 거래되기 전 단계는요, 수산물의 도매시장, 집하장, 위판장, 공판장 등 출하되어 거래되기 전 단계에 있는 수산물 대상으로 안전성 조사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그 거래되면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잖아요. 그죠? 뭐 소비자인 제 입으로 들어갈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거래되기 전 소유권이 이루어지기 전에 출하되어 거래되기 전에 조사를 합니다. 자, 그 정도 보시고, 이거 보면서 이제 그냥, 아, 이 정도 흘러가는가 보다, 이 정도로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10조 9조 안전성 조사의 절차.
절차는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그리고 각부 장관의 급이 있다 보니까 시도지사라든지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매년 정하지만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장, 국립수산과학원장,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 특별시라든지 시도지사는 재배면적과 부적합률 등을 고려하여 안전조사의 대상 유해물질을 식품의약품 안전처장과 협의하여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그 밑에 있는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 등등등 이런 시도지사까지도 다 하부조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이 뭡니까? 우리는 정밀검사 중에서 안전성 허용 기준을 만들어 가지고 또 시행합니다. 식품공전과 연계가 되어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10조 안전조사 결과에 대한 조치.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장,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 시도지사는 안전성 조사 결과 생산 단계 안전기준에 위반한 경우에는 농수산물을 생산한 자, 소유한 자에게 일정한 조치를 하게끔 조치하도록 하고 처리 방법과 기한을 정하여 알려준다. 그러고 나서 그 해당 수산물의 잔류 허용 기준에 있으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면 허용 기준 이하에 감소하는 기간까지의 출하 연기. 그 다음에요. 해당 농수산물 유해물질 분실 소지기간이 길어 국내에 식용할 수 없으면 다른 용도로 전환, 사료용이나 공업용으로 다른 용도로 전환. 그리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요, 처리할 수 없는 경우는 일정한 기간을 정하여 폐기. 그러니까 세 가지로 출하 연기, 다른 용도 전환, 폐기. 이게 벌써 몇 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다. 그리고 내가 공부하다 보면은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의 안전지침이 있거든요. 정밀검사 안전기준, 허용기준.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왜냐면 식품공전에 근거를 두고 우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예, 이 정도만 해놨고요. 그러니까 이 조사 결과에 대한 조치는 출하 연기, 다른 용도 전환, 폐기입니다. 그 다음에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 시도지사 등은 그 조사 결과 생산 단계 인증 기준에 위반한 경우에는 농장, 어장, 용수, 자재 등의 소유한 자에게 알려줍니다. 객토 정화 등의 방법으로 개량, 유해물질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분해되었을 때는 그 일정한 그 자재를 사용 중지 기간 동안, 그 다음에 정 안 되면 조치할 수 없는 경우는 사용 금지, 이런 식으로 1, 2, 3, 5까지도 소유자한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량, 사용중지, 사용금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법에 따라서 종류로 정하는 조치란 생산자에 대하여 교육을 받게 하는 조치 등을 조치를 말한다. 교육을 받게 해야 됩니다. 잘못됐으면은. 그 다음에 안전성 검사 기관의 지정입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안전성 검사 기관을 지정하는데, 농산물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장, 수산물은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의 기관 신청을 해야 됩니다. 법인인 경우는 정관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라든지 지정 기준에 미치는 가출시설 증명서류와 업무 규정 등을 첨부해서 해야 되고, 전자정부법에 따라서 증명 전자로 제출하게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12조 안전성 검사계 지정 취소, 지정을 했고 나서 일정한 경우 별표 위반이 되면은 업무 정지 지정 취소도 가능합니다. 자, 14조입니다. 0 23조 2항은 그 법률 68조가 그렇습니다. 농산물의 위험평가의 대상 방법 시행령에 따라서인데, 위험평가의 대상, 그 다음 평가 대상의 위해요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법률 68조와 시행령 23조 2항까지 비교해 가지고 다시 한번 보완을 하겠습니다. 보완. 저는 이제 위험평가가 지금 원법에는 농산물만 되어 있지만 나중에 시행령 시행규칙, 이게 총리령까지 가니까 수산물도 관계되거든요. 왜냐하면 항생물질 방사능이 평가 대상이니까 수산물도 관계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68조 1항 법에 있네요. 그 115페이지입니다. 68조 1항 7호에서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연구기관이란 식품의약품 안전평가원, 그 보건환경연구원, 한국농어촌공사 연구기관입니다. 시도농업기술원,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 농산물품질관리원장이 지정한 안전성 검사 기준. 그래서 수산물도 되어 있잖아, 그죠? 연구기관 수산물도 들어가니까 들어가야 되는데 이상하다는 거죠. 이렇게 논리가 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잔류조사의 방법 절차는 법 68조 3항에 따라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매년 정합니다. 안전관리 계획을 정한다. 잔류조사의 실효 수고는 무작위로 한다. 이 정도 하고요. 조사공문의 점포를 내야 되고 안전정보 시스템의 운영도 가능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네, 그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식품의약품 안전처 고시에 수산물 안전성 업무 처리, 수산물 안전성 조사 업무 처리 세부 실시 요령 이렇게 해가지고 식품의약품 안전처 고시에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국립수산물 그 허용 기준하고도 똑같습니다. 똑같다. 이 정도 감정 해가지고 요거하고 나중에 지금 몇 페이지냐 그러면요, 같이 이렇게 식품의약품 안전성 허용 기준 <clears throat> 그 등급 판정 2차 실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1차 지금 김용희가 안 넣나? 넣었으면은 좋은데, 너무 이렇게 1차 위주로 너무 막 이렇게 복잡한 걸 연하니까 막 정신이 없거든요. 여기 사람들이 못 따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빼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1차, 2차까지 전체적인 시각에서 다 정리가 되면은 굉장히 쉬운 시각에서 보거든요. 이쪽 위에는 없네요. 그래서 뺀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이렇게 2차까지 너무 가불이 같이 들어가니까 완전 허용 기준이 없네요. 나중에 지금 저 그거 하면서 제가 그러고 나서 이제 업무 처리 세부 실시 요령하고 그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에서 원장이 하는 그 <clears throat> 위험 기준이 있거든요. 위험 기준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완을 하겠습니다. 이걸 그냥 바로 진도 나가는 것보다도 원상지 표시 이거 하면 거의 법령은 다 나갔거든요. 이거는 좀 더 나눴고 14, 12강 이론서 12강 할 때 국립수산물 품질관리, 국립수산물에서 안전성 허용 기준이 있거든요. 허용 지침 세부 실시 있거든요. 그거하고 비교하면서 할 수 있게끔 강의를 일단 하겠습니다. 오늘은 LMO 관계돼 가지고 그 총리령인 유전자 변형 농수산물 포시 및 농수산물 안전성 조사 등에 관한 규칙. 규칙이란 말보다 총리령, 그렇죠. 총리령 규칙하고 같으니까 대통령 밑에 각부 장관의 규칙, 그리고 나서 총리령 규칙. 예, 각부 장관하고 총리령은 대등한 관계지만 지시사항에서는 그 총리령이 위에죠. 대통령령보다는 밑에고요. 예, 그 정도로 하면은 <clears throat> 총리령까지 해가지고 110페이지에서 116페이지까지 했습니다. 110에서 116페이지까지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유전자 변형 농수산물의 표시 및 농수산물 안전성 조사 등에 관한 총리령입니다. 총리령 이겁니다. 예, 이 정도 가지고 제가 일단 마무리를 짓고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는 자 끝날 때 하고 할 때는 이걸 가지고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없습니다. 제 이름은 김용회고요. 수산물 품질관리사는 이걸 썸네일 쪽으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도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우자도 서로 위인이 돼야 되는 입장이고, 오늘은 노란기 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실험하기 위해서 노란기 왔거든요. 1차 이론서 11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